크게 보면 욕심으로 사는 사람, 성격대로 사는 사람, 높이 올라간 사람이 인격을 가지고 사는 사람, 많은 사람 보니까 크게 나는 버린 것 같아.
음,
우리 동양에서는 욕심 많은 사람 욕심 때문에 무너진다고. 성경도 읽어보면 욕심 많게 뿌리니까 말이야. 나 그 히틀러 죽는 거, 무솔리니도 숨었다가 밀라노에 가서 시민한테 들켜서 이탈리 사람들 좀 격하게 된 그 시민들이 잡아 죽였다. 일본의 그 동조수상은 잘못을 깨닫고 죽을 때까지 남이 아무렇다고 해야 죽고. 지금 나니까 푸틴, 시진핑, 뭐 김정은 되죠. 저 욕심 그냥 가지고 가다가는 그 욕심 때문에 것 같아.
음,
트럼프도 그 성격대로 사는 사람이니까 내가 보기엔 저렇게 해서 아메리카에 도움되는 것도 없고. 근데 이상하게 그 트럼프가 누굴 자꾸 만나는 거 아니? 푸틴 만나고 시진핑 만나고 김정은 자꾸 만난다고 그러는데 그 세 사람 독재거든.
음,
트럼프는 고부를 것 같아. 그 못 벗어날 것 같아. 그 지금 그 연방정부에서 트럼프가 관세 매긴 거에 대통령의 권한은 아니고 국회 권한이니까 그 거부하는 재판이 나오게 되면 또 그 보상을 무는가 봐 아마.
음,
그다음 내 예감인데 관세 가지고 자꾸 저러지 않았어요? 그때 나는 일본 한국이 이제 타격이 큰데 트럼프 성격 봐서 빨리 하려고 그러지 말고 끌고 가면 세월이 지나게 되면 정상화된 다음에 관세 매겼으면 좋겠다.
음,
그냥 트럼프가 하는 게 비상식적이거든.
음,
하고 이제 그 바깥 사람들 모르는 게 하나 있는데 트럼프가 어느 대통령보다도 백악관 안에서 예배도 많이 보고 뭐 그러거든.
음,
근데 그 트럼프가 말하는 신앙이 뭔가 아니? 수준 낮은 사람들, 하나님이 날 도와줄 거다.
음,
하나님이 날 도와주게 되면 뭐나 할 수 있다. 거기 좀 빠지는 것 같아.
음,
뭐야, 예수님의 교훈이 정직한 사람이 복받는다고 그랬지, 욕심내고 하나님 도와줄 거라고 하는 건 잘못이거든.
음,
근데 그 전에 얘기를 왜 언제 나타났는가 하니, 빌리그램 목사가 그 부흥회 많이 했는데 그 아들이 또 그걸 계승했거든. 미국 지금 대통령이 그 계통이라고.
근데 그 빌리그램 아들이 캐나다에 가서 그 부흥을 하려고 하니까 캐나다 교회에서 막았다고. 당신 이번에 대통령, 미국 대통령 선거할 때 트럼프 대통령 선거했는데 그거 지지했는데 그런 기독교는 없다고. 미국 대통령식의 신앙은 그 신앙이 아니라고 자기 욕심인데 거부당했거든. 노르웨이 가서 또 하려고 했는데 노르웨이에서도 미국아니 당신 지금 트럼프 대통령 지지하지 않았냐고. 그건 기독교가 아니라고. 그걸 거절당했다고. 미국 대통령은 지금 기독교를 거기서 얘기하고 있어. 이게 높은 수준의 목표. 그건 마치 묻고 하네. 내가 내 마음대로 하고도 기도만 하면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겠지. 도와주실 거다. 그런데 예수님은 내 행실이 신앙이고 내 생활 그 자체가 신앙이지 말만 떠든다고 생각이 안 하고 그러거든. 지금 그거 이제 그 배우는 또 나는 그 미국의 큰 힘인 줄 아는데 청교도들이 미국 갈 때에는 자유와 평화와 서로 도와주는 거. 그 청교도거든. 캐톨릭이 아니고. 그 정신이 있었는데 얼마 자본주의를 살다 보니까 그 정신이 없어지고 기독교가 남겨준 건 휴머니즘을 남겨주고 오바마 같은 사람은 같이 좋아해서 그 휴머니즘 선이거든. 높은 수준이거든. 트럼프는 좀 낮은 수준이니까 이게 왜 그렇게 됐나 가만 보니까 백인들이 우월감을 가지고 쭉 주인 노릇했는데 언제인지 모르게 동양 계통이 들어오고 인도가 들어오고 또 이슬람 계통도 들어오고 그 사람들이 이민 올 때에 다 희망이 꾸니까 그 사람들은 잘하고 본래 있던 미국 사람들은 잘하지 못했거든. 그러니까 사회 모든 게 뺏겼거든, 지금. 지금 그거 되찾느라고 했는데 그 경제 되찾는다고 되찾는 게 아니거든. 그래서 그 아놀드 토인비가 옛날 책 보면 그냥 토인비를 보다가 토인비 같이 역사를 세계사를 보고 100년, 200년이 아니고 1000년, 2000년을 보니까 토인비는 역사가기보다는 역사 철학자거든. 법률도 그래. 법학 공부 한번 그러다가 인간의 존엄성이 모르고 하면 또 법철학이 되거든. 근데 트럼프가 그건 없으니까 오바마는 평화상 주면서 왜 난 안 주냐 뭐 그런 얘기하는 거 보면 좀 미안하지만 좀 수준이 낮거든. 근데 저거 이제 주인 행세를 뺏겼다고 생각하는 백인들, 너희들 들어와서 우리가 실권 다 뺏겠다 하는 사람들의 그룹이 지금 트럼프 그룹이야. 옳지 않거든. 토인비는 역사적 철학적으로 보니까 이게 세월이 지나게 되면 유럽에서 미국으로 갔다가 다시 동양으로 온다고. 그때는 한 여러 가지를 봐서 오랜 세월이 걸리겠다 그렇게 생각하는데 앞으로 한 50년쯤 되게 되면 미국하고 중국 동양하고 비슷해질 것 같아. 100년쯤 되게 되면 동양이 중국, 중국, 우리 일본 세 나라가 새로운 그 정신력을 가지게 되면 같이 올라가는데, 올라가는 건 정치가 올라가서 되는 것도 아니고 정치도 올라가고 경제도 올라가고 문화가 올라가야 돼요. 토인비는 뭐라 그러는 거니? 높은 문화를 가진 민족이나 국가는 오래가고 문화는 없이 정치 경제만 가지고 사는 건 짧다고. 제일 짧은 건 무력으로 하는 건 곧되고 경제는 좀 길고 문화까지 같이 가지게 되면 오래 산다고. <laughs> 사람도 그런 사람이 오래 사는 건 뭐지만 그렇게 보고 있거든. 그래서 지금 중국이 체제는 저거 정치적이지만 경제는 지금 당장 같아졌고 자유경제도 됐고 이제 문화가 같아지게 되면 중국이 앞설 것 같아. 또 그렇게 돼야 하고 지금 아메리카가 저만큼 올라가서 아메리카인 때문에 올라간 게 아니고 유럽에서 와서 그랬고 인도 사람들이 가고 그랬고 지금 이번에도 뉴욕에 주지사 된 사람이 트럼프가 제일 싫어하는 이슬람이거든. 트럼프는 지금 이스라엘을 가지고 이슬람 누르는 게 지금 정책인데, 그런데 우리 성경의 전통이 이제 그러니까 예수교는 기독교는 옳고 이슬람은 잘못됐다는 선입관념인데 누가 더 선하냐, 누가 더 세상을 넓게 보냐, 누가 더 열린 사회를 만드냐, 그게 기독교거든. 그래서 지금 관계만 놔두면 우리가 생각하는 가운데 하나가 구약하고 코란경하고 신약하고 싸움인데 지금 셋인데 구약은 이미 버림받았고 고란경은 구약과 다르기 때문에 저렇게 사문은 안 되고 기독교는 그걸 탈피해서 세계 종교가 됐고 아주 쉽게 말하면 이는 이로 갚고 눈은 눈으로 갚아라는 게 구약이고 고란교가 그렇거든. 고란교가 더 심하거든. 그걸 버림받는 거거든. 반휴머니즘이거든. 우리 목사님들도 설교하고 뭐 그렇게 하면 보면 구약이 얘기하기도 쉽고 받아들이기도 쉬우니까 구약을 많이 얘기하는데 이전 구약시대는 지났거든. 기독교가 나왔던 신약시대거든. 근데 뭐가 다른가 하고 생각해보면 구약이 기독교적 휴머니즘 때문에 버림받은 거고 이슬람교가 기독교적인 휴머니즘 때문에 지금 버림받고 있거든. 근데 신약은 뭔가 아니야. 기독교와 더불어 휴머니즘이 합하니까 더 높은 거지. 그 예수님 말씀 보면 악을 악으로 갚지 말라. 참 힘들거든. 참 힘들거든. 그렇지만 생각하고 생각해보면 선으로 악을 이기지 않으면 역사도 개인도 안 되거든. 또 하나는 뭔가 아니 정의만 주장하고 사랑을 버리게 되면 법치국가는 되지만은 질서국가는 안 되거든. 근데 오바마 같은 사람은 흑인이지만 워낙 공부도 제대로 하고 그랬으니까 선으로 악을 이기고 사랑으로 휴머니즘으로 정의를 이기자고 하는 거 한 사람들, 트럼프는 정의대로 싸우고 그러면 또 괜찮은데 경제 욕심대로 지금 싸우고 있거든. 그래서 기독교를 좀 크게 이해하게 되면 자유민주주의는 그 길로 가야겠는데 커피 맛이 도무지 없어. <laughs> 나 강제 오니까 제일 다른 게 뭔가 커피 맛이. 커피 맛 써. 이제 커피 맛이 제대로 나온 강지 난 거다가. 근데 나 같은 사람이 기독교를 그런 수준에서 이해해야 한다 하면 그렇게 생각하는 수가 좀 적으니까 내가 좀 이러지 않나, 내 생각이야. 그래서 지금 큰 교회 목사님들은 천주교에서 오라고 그래서 신부가 있어도 오라고 안 한다고. 왜냐하면 교인들에게 이만큼 얘기해 줬는데 내가 가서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니까. 근데 나도 그래도 교회가 왜 필요하냐. 그래서 교회 다니는 사람은 음주운전은 안 하거든. 그만해도 암 밀매도 안 하거든. 우리 대통령 가운데 성공하는 대통령은 다른 걸 못해도 음주운전 못하게 하고 암만 없애도 사회적으로 큰 병 고칠 거지. 저는 오전에 일어나서 오후 4시하고 이거 먹는 게 참 좋았는데 전 재미가 없어요. <laughs> 박정희 대통령 때 살아보지 못했으니까 박정희 대통령 커피 못 마시게 해도 그거 모르지. <laughs> 경험했나 그때.
예.
<laughs> 머리 길이 길어 못하게 하고.
음,
<laughs> 우리 둘째 아들이 연대 다닐 때 파출소에 끌려갔다고. 머리 길다.
음,
<laughs> 그 박정희 대통령 얘기 맞지? 맞지? 전 국민이 1년 동안 커피 안 마시면 대학이 두 개 생긴다나 뭐 그랬거든.
음,
자기도 안 마셨나 그럼? 박정희는 자기가 커피 마시지 말라 그래서 안 마셨을 것 같아.
음,
그 사람은 그래. 어느 미국 외교관이 박정희 만나면서 쓴 거 보니까 약속한 시간에 갔는데 방이 더우니까 저거를 벗고 있다가
음,
자기가 들어가니까 저걸 입고 에어컨 켜고 그래요. 자기 얘기 끝나고 나니까 니어 에어컨 끄고 저걸 벗더래. <laughs> 그 사람은 박정희는 제가 얘기했으면 실천할 것 같아요. 여수 와서 박정희 업적을 자꾸 얘기하는데 그 사이 뭐 지식이 높아 그런 것도 아니고 나라를 위해서 이렇게 해야겠다고 하는 생각이 항상 있으니까 그걸 찾아갈 것 같아. 그때 그 과학자들 대접해주고 외국에 있는 과학자들을 끌어들여 카이스트 만들지 않았어. 그거 보면 동아일보도 썼지만 김대중 대통령 이후에는 애국심이 없어. 대통령한테 없는 것 같아요. 권력상이. 박정희 대통령이 커피 못 마시게 했는데 그때 내가 강원도 목사님들 모인 데 갔거든. 그 뭐 강연에 들어갔는데 여빈 목사라고 있는데 그 예산에서 오래 있어서
음,
예산 관계 많아. 제일감리교회하고 여빈 목사가 내가 커피 좋아하는 줄 알았거든. 그래 강연 끝나고 나니까 우리 다방에 좀 가자 그랬어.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갔거든. 갔더니 여빈 목사 다방 저 구석대를 찾더니 그 여자 마담 먹어서 그래서 우리가 한약을 먹는데 뜨거운 말 먼저 달라고 해요. 한약을 우리가 가져왔다고 말이에요.
그날 또 무슨 소린가 했더니 뜨거운 물 가져오니까 이 양반이 잔악은 가져왔거든. 커피를 냈더니 다섯 주에서 다 마시네. 걔네 속으로 목사님이 정직하지 못이게. 가서 그때 다방에서 못 팔았거든, 커피. 뱃살 그 양말 같은 타서. <laughs> 나 그래서 이건 아니구나. 와이셔츠를 이걸 이제 목까지 올려놓는다고.
폴라티, 예.
이렇게.
음,
이렇게 하면 밖에 나갈 때 좋거든.
음,
이제 보니까 그것도 괜찮아. <laughs> 그럼 천천히 가보고 난또 좀 쉴게.
네.